SBS 골목식당 SBS 제공 인천 는 연합뉴스 손영규 기자 는 경찰이 SBS 티비 예능 프로 그램 백종원의 골목식당 측에 억대 협찬금을 지급한 인천시 중구를 대상으로 내사에 착수했다. 인천 중부경찰서는 SBS 프로그램 골목식당과 관련해 중구를 내사하고 있다고 이십이일 밝혔다. 경찰은 중구가 골목식당 제작진에 총 이억 원의 협찬비를 제공했다는 첩보를 입수하고 예산 집행 과정이 적절했는지 등을 들여다보고 있다. 골목식당 인천 신포시장 청년몰 편은 올해 칠월 이십칠일부터 팔월 십칠일까지 방송됐다. 중구가 이 방송을 유치하기 위해 협찬비 명목으로 이억 원을 에스비에스에 제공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져 논란이 일었다. 앞서 촬영이 진행된 다른 지역에서는 관할 지자체가 에스비에스에 협찬비를 제공한 사례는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은 최근 중구 측에 요청한 방송 협찬비 관련 자료를 확보하는 대로 내사를 수사로 전환할지 검토할 방침이다. 경찰 관계자는 첩보가 입수돼 내사하는 것이라며 법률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는 내사 중인 지금 상황에서 판단하기 어렵다고 말했다. 에스오엔골뱅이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이일 십육 시 팔 분 송고.